네, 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아, 수고하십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. 식사하셨어요?
네. <laughs>
<laughs> 네. 어, 어떤 종목 상담해 드릴까요?
젬백스 이만 원에 프로.
젬백스요? 어, 매수가랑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?
이만 원에 십 퍼센트.
이만 원에 십 퍼센트요?
네, 인내가 올라가다가 내려오고 올라가다 내려오고 그러네요.
네, 올라가다 내려가고 올라가다 내려가고 재미가 없죠.
네.
좀 재미 좀 보려고 하면은 결국 본전 와 있고, 그리고 본전보다 또 밑으로 내려가니까 죽겠고 그러죠.
네. 네.
네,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할 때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.
이,
자, 그런데 주식이라는 게 공평하자고 하잖아요.
어허. 이거 오래됐어요. 이거 이 개월 넘었어요.
이 개월 넘으셨죠?
네.
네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빨리빨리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는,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계셔야 되는 종목이에요.
네.
그런데 급등주를 하면은 또 빨라서 힘들고, 이런 거 하면은 또 느려서 힘들고, 그러면 어, 도대체 어떤 종목을 해야 되나 싶잖아요.
네.
아무 종목도 하실 수가 없어요. 그런 마음으로는.
네.
왜냐하면 빠른 종목은 또 빨라서 힘들고 좀 깜짝하니까는 너무 내려와 있고 아이고 무섭고 못하겠고, 이런 종목은 또 어, 느려서 못하겠고 이러면 투자하시면 안 되죠.
네.
그죠?
네.
왜냐하면 주식은 그 두 가지밖에 없는데, 그런데 이렇게 지지부진할 때 사놓고 기다리면요 빠르게 올라갑니다.
아, 기다려야 한다.
그때 팔고 나가는 거예요. 그런데 빠른 종목을 들어가야지 하면은 너무 빠르고, 이 종목을 기다리기에 너무 느려서 급등주 하려고 하니까 너무 무섭고 하면 안 하는 게 맞다. 그런데 어, 지금 이런 종목은요 사놓고 기다리는 게 답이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뭐 에이즈 치료제라든지 많은 호재들이 많이 있잖아요.
네.
네, 그런데 바닥권에 와 있다라는 것은요, 지금 누군가가 굉장히 끌어올렸다가 밑에 바닥 횡보시키고 있죠.
네.
네, 지금은 작년에는 급등해서 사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오늘 뭐 이만 원대에서 굉장히 거래가 되고 있어요.
네.
그때 샀던 사람들은 반토막이거든요.
<laughs> 네.
그죠? 그때 샀던 사람들보다는 덜 괴로우신 거예요. 지금 일 퍼센트, 이 퍼센트, 뭐 오 퍼센트 손실은요, 오십 퍼센트보다는 작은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매수 굉장히 잘하신 거고요.
네.
네, 지금 자리에서는 어, 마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예, 올라갈 자리죠.
아, 올라갈 수 있어요?
지금은 바닥권에서 횡보하면서 매집이 다시 들어가고 있거든요.
네.
누군가가 또 밑에서 끌어모으고 있다는 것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거예요.
네.
그 말은 이제 언제 올릴지는 세력 마음이거든요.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요?
아, 기다려야죠, 뭐.
기다려야죠. 그리고 기다리다가 올라왔을 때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팔 수 있잖아요.
해야죠. 네네.
그죠? 근데 이거 아직까지 안 산 사람들은 올라왔을 때 뭘 할까요? 그때 사겠죠.
네.
그럼 물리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 매수하신 거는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.
아, 기다리고 해야겠네.
바닥권에서, 예, 바닥권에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거는 그냥 기다리시면은 충분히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마음 편하게 먹으시고요.
아, 기다려야 돼. 네.
지금 이만 천 원짜리가 전고점 자리예요.
네.
네, 단기적으로 짧게 보신다면 이만 천 원까지만 한번 보시고 대응하시길 바라고요.
천오백 원까지 갔다가 또 내려가고 내려가고 그러더라고요.
그러죠.
네.
지금 이만 천 원하고 이만 이천 원 사이가 굉장히 힘든 라인이기 때문에 그렇고요.
네.
거기 한번 도전했기 때문에 이번엔 거기에 물량이 많이 없을 거예요.
네.
그러면 세게 올라가면은 이만 오천 원까지 한 번에 훅 올라가거든요.
아, 네네.
네, 그러면은, 어, 그때는 수익 전량 청산하고 나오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
네. 아, 그때까지 기다려봐야 되겠네요.
네, 예, 기다리시면 올라오고요. 만약에 떨어지면 겁내지 마시고요. 어, 만 칠천 원 라인에선 더 사버리세요.
네. 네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수고하세요.
네.
네네.